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땅, 네 친족, 네 아버지의 집에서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니 네가 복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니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떠날 때에 75세였다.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그들이 모은 모든 재산과 거기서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서 세겜 지역 모레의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는데 그 때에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에 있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겠다 하셨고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제단을 쌓았다. 그가 거기에서 베델 동쪽 산지로 옮겨 장막을 쳤는데 서쪽은 베델이고 동쪽은 아이였다. 그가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그 후 아브라함은 점점 이동하여 네게브로 갔다. 아멘. 복의 통로 아브라함. 창세기 12장 말씀은 개인적으로 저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귀한 말씀입니다. 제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에 이 창세기 말씀 공부하면서 아, 나도 아브라함처럼 복의 통로가 돼야 되겠다. 복의 통로가 돼야겠다. 정말 믿을 바에는 복의 통로 노릇하면서 믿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집안에서 처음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내가 믿음의 조상으로 복의 통로가 돼야 되겠다. 그런 소명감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신앙이 더 점점 싹이 트고 자라서 이 말씀에 근거해서 아, 기왕에 복의 통로가 될 확실하게 되자 해서 <laughs> 신학교로 가고 목사 되기로 마음을 정한 겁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보면 시작이 됐다 볼 수 있어요. 복의 통로. 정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다 복의 통로가 되어서 내 자녀들이, 내 후손들이 정말 하나님의 복을 누려서 잘 되기를 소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복의 통로답게 우리의 믿음을 잘 가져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 까지는 못 갈지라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흉내라도 내서 조금이라도 아브라함처럼 잘 믿어서 복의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다음 주일부터 창세기 이제 책을 쓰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정말 기도하는 중에 엄청나게 귀한 사실을 두 가지를 깨달았어요. 창세기를 쓰는데 정말 흥분될 만큼 굉장히 귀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정말 귀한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제가 이제 그 사실을 깨달으면서 새벽 기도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늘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또 이렇게 말씀의 지혜와 지식을 주시구나. 새벽 기도가 얼마나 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기도의 문이 열리는데 중요한가 더 깊이 깨닫습니다. 오늘 또 그 은혜를 누려서 감사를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새벽 기도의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어요. 새벽 기도처럼 복의 통로가 되는데 결정적 중요한 것이 없어요. 새벽 기도. 하여튼 기를 쓰고 새벽에 일어나서 한번 <laughs> 기도해 보면 하나님이 복을 넘치게 주실 것을 믿습니다. 새벽에 복을 받읍시다. 예. 정식이는 하여튼 기도를 어디서든지 하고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새벽기도 복을 꼭 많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새벽에 주신 그 복이 우리 후손들에게 그대로 이어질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왜 세우셨는가? 이제 11장에 보면은 바벨탑을 쌓은 인간들 하나님이 이렇게 흩으시는 것이 있는데요. 흩으시는 중에서 하나님이 다 흩으시는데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하나님 약속한 땅으로 불러오십니다. 다 흩으시는데, 하나님이 다 흩으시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 손을 붙잡아서 흩어진 중에서 손을 잡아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세요. 이게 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나그네로 살잖아요. 나그네로 사는 우리들 뿔뿔이 흩어져서 제 갈 길로 가고 또 이제 하나님 없이 방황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땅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불러들이세요. 하나님의 약속된 장소로, 하나님의 땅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 바로 복이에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경우 거듭 말씀드리지만 흩어진 자들 중에서 특별히 아브라함은 불러서 이끌어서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7장 2절 보면은 영광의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불러서 거기서 이끌어내셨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내십니다. 그래서 불러오세요. 불러오세요. 가나안 땅 불러오세요. 그걸 보면 여러분, 정말 우리가 방황하고 나그네로 살고 또 흩어져서 지낼 수밖에 없을 때에 하나님 우리 손목 붙잡아서 인도해 주시는 것, 이게 복이에요. 내 손목 잡아서 인도해 주신 이 복을 여러분들이 받은 거예요. 이 복을 받은 것만도 여러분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내 손 붙잡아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내 손을 잡고 내 손목을 잡고 이끌어 주신 것이 복이에요. 그 손을 여러분 놓치지 말으셔야 돼요. 그리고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내 손목 잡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감사하면서 그 손에 이끌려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바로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실 때 왜 이끌어내시느냐 하면은 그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곳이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발달된 도시, 살기 좋게 사람들이 보기에는 살기 좋은 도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이제 갈대아 우르가 어떤 곳이었느냐? 죄악의 도시였어요. 죄악의 도시. 여러분, 소돔 고모라가 죄악의 도시인 것처럼 갈대아 우르가 죄악의 도시였어요. 그래서 장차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도시, 장차 멸망될 수밖에 없는 도시, 또 우상숭배의 도시. 여러분, 바벨탑을 쌓았던 곳이 우상숭배가 심했다고 한다면 갈대아 우르가 그런 이제 바벨탑의 문화를 이어받아서 우상숭배가 심했던 도시예요. 그런가 하면은 여러분, 도시가 발달하면 살기가 편해요. 편안한 도시, 안락의 도시, 안락의 도시를 조금 더 발음을 세게 하면 환락의 도시가 돼요. 환락의 도시가 돼요. 안락의 도시, 환락의 도시. 그 이제 정말 장망성 같은 죄악의 도성을 떠나라 하신 것입니다. 이걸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은 죄악된 곳을 떠나라는 거예요. 죄악된 곳을 떠나도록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신명기에 있는 말씀이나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들을 보면은 아브라함을 하나님 불러내신 그 자체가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요. 하나님이 사랑하셨다. 신명기에 내가 너희를 택하시며 너희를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래요. 너희가 잘나서도 아니고 너희가 위대해서도 아니고 너희가 잘한 것이 있어서도 아니고 다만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너희를 택하여 주셨다. 그래요. 아브라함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버릴 것을 버리라고 그래요. 뭘 버리라 그러냐? 조금 인간적으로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거지만은 1절에 내 땅, 내 친족, 내 아버지의 집을 버리고 떠나라 그래요. 여기 보면은 땅 앞에 너, 너, 내, 또 친족 앞에 내, 또 아버지 집 앞에 내 해서 내 땅, 내 친족, 내 아버지 집 해서 너의, 너의, 너의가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정말 내가 몸담고 있는 그 땅, 네가 지금까지 그렇게 집착했던 그 땅, 또 너의 의지가 됐던 그 친족, 또 너를 사랑해주고 너를 품어줬던 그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래요. 여러분, 왜 그 땅과 그 친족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갈까? 사실은 이 땅과 친족과 아버지의 집이 아브라함을 얽어매는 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 땅과 친족과 아버지의 집이 그를 얽어매는 거 아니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정말 이것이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 땅, 그 친족, 그 아버지 집 때문에 죄악에 얽매게 된 겁니다. 죄악에 얽매게 돼요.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될 그 땅과 그 친족과 그 아버지의 집이 죄악에 얽어매는 줄이 됐기 때문에 그걸 버리고 떠나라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히브리서 12장 1절 보면 얽어매기 쉬운 줄을 끊으라 그래요. 얽매기 쉬운 것을 벗어버리라 그래요. 그런데 마태복음 10장에 보면은 네 아버지, 네 어머니, 네 친족들이 얽어매는 줄이 될 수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네 원수가 멀리 있지 아니하고 오히려 네 집안에 있다 말씀해요. 때로는 정말 축복의 그 줄이 돼야 될 이 친족과 땅과 그 아버지 집이 얽매기 쉬운 죄의 줄이 되기 쉬워요. 가장 좋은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될 것이 죄에 얽어매는 줄이 되기 쉽습니다. 오히려 우상 숭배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가는 얽어매는 줄이 돼요. 아브라함의 경우에 있어서 그 땅과 그 친족과 그 아버지의 집이 아브라함을 우상 숭배하도록 그렇게 분위기를 만들었어요. 하나님 없이 우상 숭배하게 하는 그런 얽어매는 줄이 바로 그 땅, 그 친족, 그 아버지 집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떠나란 거예요. 만일에 이제 그 땅과 그 친족과 그 아버지의 집이 축복의 통로였다고 한다면 어찌 그걸 버리라 하겠습니까? 더 잘 사랑하고 더 잘 섬기라 그러지. 아버지 집을 버리라 할 이유가 없지요. 아버지의 집을 떠나지 마라 그러지요. 탕자의 비유를 보세요. 아버지 집을 떠나는 것이 바로 죄가 되거든요. 아버지의 집을 버리고 떠나고, 아버지를 버리고 떠나고 친족을 버리고 떠나는 것이 죄가 돼요. 그러나 이제 아브라함의 경우는 그것이 오히려 우상 숭배는 얽어매는 줄이 됐기 때문에 벗어버리란 거예요. 끊고 떠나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우리의 가족들이 정말 우상 숭배하는 얽어매는 줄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는 그런 복의 통로가 되고 있는지 생각해 보고 가족을 우리가 잘 인도해야 돼요. 가족을 잘 인도할 수 있어야 돼요. 가족들의 불신앙에 우리가 말려 들어가지고 정말 이 방황하는 곳으로 갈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고 오히려 가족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롯과 하란에서 얻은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요.
버리라고 했는데 아버지의 집을 다 버리라고 했잖아요. 버리라고 했는데 사실 아브라함은 자기의 조카, 그 조카의 아버지가 빨리 죽었거든요. 그 조카 그리고 모든 사람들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요. 데리고 가요. 이 가나안 땅은 사실은 갈대아 우르라든지 애굽이라든지 그런 땅에 비하면은 척박한 땅입니다. 굉장히 척박한 땅이에요. 또 이제 강대국에 둘러싸여서 항상 침략을 받는 땅이에요. 약소한 나라가, 약소 국가가 속해 있는 땅이에요. 그래서 이 땅은 항상 침략을 받아요. 여러분 그 주변에 보면은 항상 이제 모압이니 암몬이니 에돔이니 또 이제 두로, 다메섹 등 여러 이제 침략해 두를 블레셋 등 침략해 오는 그런 이제 많은 주변의 국가들이 있어요. 그래서 외세에 의해서 항상 침략당하는 땅이 가나안 땅이에요. 겉으로 보면 척박한 땅, 겉으로 보면 강대국에 둘러싸여서 항상 침략을 당하는 땅, 침략을 당하니까 항상 고난인 땅이 고난인 땅. 아브라함만 그런 거 아니고 여러분 이제 이삭의 경우도 보면은 블레셋이 노략질을 하기 때문에 우물을 여러 번 파면서 고생을 해요. 야곱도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그래요. 요셉도 감옥 생활을 할 만큼 여러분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 고난의 세월을 보내요. 고난의 땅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고난의 땅이고 척박의 땅이고 침략당하는 땅인데 이 땅을 두고 하나님의 언약의 땅이라 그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러고 신명기 8장에 보면 아름다운 땅이라 그래요. 사람의 눈으로 보면은 척박한 땅이에요. 사람의 눈으로 보면은 고난의 땅이에요. 사람의 눈으로 보면은 강대국에 둘러싸여서 항상 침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땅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파는 그런 땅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 말씀하세요. 언약의 땅이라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아름다운 땅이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땅은 언약의 땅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은 생명의 땅이고 아름다운 땅입니다. 우리가 이제 세상을 볼 때에 정말 우리가 세상적 눈으로 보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눈으로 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인생을 세상 눈으로 볼 것인가, 내 인생을 믿음의 눈으로 볼 것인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적으로 여러분 부유하고 세상적으로 안락하고 세상적으로 가진 것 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 없는 땅, 하나님 없는 곳은 악한 곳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보면은 참 세상적으로는 척박한 땅이지만 이 약속의 땅에서 복의 통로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들어가서 살면 그 땅이 하나님의 축복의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세계예요. 이게 믿음의 세계예요. 믿음의 세계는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과 다릅니다. 달라요. 여러분, 좀 쉽게 말씀을 드려서 이 땅이 척박한 땅이요, 이 땅이 침략받는 땅이요, 이 땅이 어려운 고난의 땅이었는데 아브라함 이후에 1000년이 지나서 다윗 때 오면은 그 땅이 다윗 왕국 때에 침략당하는 땅이 아니라 다른 모든 이제 주변의 나라들을 다 정복하는 정복의 땅이 돼요. 그동안 침략을 당했어요. 그러나 다윗과 솔로몬 때 여러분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다 정복하는 땅이 돼요. 또 이제 척박한 땅이었는데 사실은 다윗과 솔로몬 때에 그 주변에서 그 누구도 누리지 못했던 모든 영광과 모든 부를 누렸던 땅이 바로 그 땅이에요. 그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과 어마어마한 영광을 누릴 수 있는 땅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땅이에요.
여러분, 미국을 생각해 보세요. 미국이 황막한 땅이었어요. 인디안들만 살던 황막한 땅이었어요. 정말 거칠은 땅이었어요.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땅이었어요. 그러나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정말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 그 땅을 언약의 땅이 되게 하시고 복의 땅이 되게 하세요. 하나님은 세상적으로 볼 때에 척박한 땅, 고난의 땅, 침략당하는 땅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복의 땅이 되게 하세요. 영광스러운 땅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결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면서 귀하게 쓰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땅에서 모든 족속의 복의 통로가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3절에 보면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요. 우리는 이렇게 광주 조그만 땅에 있는 것 같지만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면은 하나님과 함께 살고 복의 통로가 되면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온 세상의 모든 족속들이 복을 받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십니다. 그 세계를 보는 눈을 우리에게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그 눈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제가 가끔 여러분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창세기 12장 말씀을 통해서 복의 통로가 되라 이 말씀 붙잡고 그동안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이 말씀대로 제 경우 이제 복의 통로가 되어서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신 것 감사하고 또 가정 천국 이루어진 것도 감사하고 또 이제 하나님이 함께 주셔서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많은 제자들 같은 세워주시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들을 선포하도록 이렇게 도와주신 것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부족하지만 나 한 사람 하나님 복의 통로를 세우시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는지 감사한 거죠. 제가 이제 32살에 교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70이니까 38년 됐잖아요. 77년부터 제가 교수 생활을 했으니까 2015년 38년 됐어요.
38년 동안 복의 통로 노릇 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ochich 애양교회는 규모가 적게 보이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의 기도 속에서 제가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얼마나 많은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감사한 거죠. 이 광신대학교하고 서울에 있는 개신대학교 또 지금 하고 있는 이제 렘넌트신학연구원 해서 제자들이 몇천 명이에요. 몇천 명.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자들이 나왔거든요. 광주에는 대부분의 교회 목사들이 합동측의 경우는 제자들이거든요. 지금도 생각하면 감사해요. 이 옆에는 새에덴 교회도 제자고, 여기 복음교회도 제자고, 이 밑에 있는 뭐 아와교회 거기도 제자고 다 제자예요. 저 옆에 있는 애향교회도 제자고, 이 근처에 있는 목사 거의 다 제자예요. 겨자씨교회 나악수도 제자고, 새순교회 정목사 제자였고, 은퇴했지만 제자들. 큰 교회들 다 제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이제 복의 통로를 쓰셨는가 감사해요. 또 제가 늘 얘기하듯이 중국의 오동일 목사하고 유배영 목사, 그 친구들 제자거든요. 그 친구들이 지금 중국의 신학교에서 실세가 되어가지고 조직신학을 교수하면서 제가 가르쳐준 그 신학을 가지고 다 가르치고 있거든요. 참 감사해요. 중국의 신학을 이끌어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복의 통로의 복을 누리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여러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누리면, 여러분 7절 8절은 복의 통로가 되는 비결이 있어요. 제단을 쌓거든요. 제단을 쌓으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제단을 쌓아요. 기도로 여러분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들어갈 때에 복을 누리게 됩니다. 노아가 하나님께 단을 쌓으면서 깊은 교제 속에 복을 누렸어요. 셈의 아들 에노스가 여호와의 이름 부르며 단을 쌓고 기도하면서 복을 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노아와 에노스와 그리고 아브라함을 계승해서 하나 깊은 영적 교제를 누릴 때에 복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영적 교제를 깊이 함으로 복을 누렸듯이 그 아브라함을 보고 배운 이삭이 창세기 26장 보면은 항상 단을 쌓기를 힘써요. 야곱도 하나님의 단을 쌓기를 힘써요. 요셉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단을 쌓기를 좋아해요. 여러분 모든 믿음의 조상들이 항상 복의 통로가 되려고 할 때에 그 복의 통로 복을 누릴 때에 하나 깊은 영적 교제를 누려요. 기도의 단을 쌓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요.
그러면서 믿음의 조상의 특권을 누립니다. 우리는 우상 숭배와 안락의 땅을 떠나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 속에서 복의 통로로서의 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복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복의 통로가 다 되어서 후대들에게 아, 내가 복의 통로였다, 그렇게 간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대에서 믿음이 끝나지 않게 하시고 내 후대들에게 이 엄청난 하나님의 복이 이어지도록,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복이 내 후대들에게 이어지도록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 수 있기를 소원해 봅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세우신 주님, 이삭을, 야곱을, 요셉을 복의 통로로 쓰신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사오니 우리의 손목 붙잡으신 주님, 우리를 이끌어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나와 내 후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살게 주옵소서. 세상적인 복을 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림으로 영원히 주님 주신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주옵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의 후손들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를 복의 통로로 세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 속에서 이 복을 누리게 주옵소서. 감사하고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